섭렵을 하시려고요? 지금 뭐 라면 얘기하고 이러니까 야, 지금 라면 얘기하고 이러니까 이쪽으로
찾는 거야? 하민아, 라면 찾아, 하민아?
아유, 우리 한민이 눈치됐다.
라면 찾아? 어? 라면 찾아, 하민아? 라면이 뭔지 알고 라면이. 어? 라면 찾는 라면이.
찾아?
응.
라면 어딨어?
라면 없잖아 거기. 뭐 찾아요? 거기 라면 있어 거기? 라면 없는데?
뭐 찾아, 하민아?
아니야.
어? 뭐 찾아? 뭐 있어? 까까 찾아? 응? 할머니 방 가봐. 할머니 방에 있나?
라면 찾아.
못
어? 못 뜯었어. 이 아미팅. 하민아, 라면 찾아요?
아니야.
라면 없어. 라면 없어요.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빠.
어, 아빠 먹는 거지 이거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이거 아빠가 좋아하는 과자야. 초코파이. 초코파이 아빠 초코파이 좋아하지? 음. 안돼, 안돼, 안돼. 아직 한민이는 건들면 안 돼. 아야, 위험해. 응?
그냥 과일 줄까?
야, 우와. 우와. <laughs> 어, 아, 안 돼, 안 돼. 한민, 어, 위험해. 우당탕탕해, 우당탕탕 넘어가. 위험해요, 빈. 해, 내려오세요. 어, 못 닫아. 와, 살살. 살살. 네. 와, 잘했어요. 가장 될까?
아,